중고위탁판매 포토맨, 직접 찾아가는 방문수거, 중고위탁판매 사진찰영 대행, 전화 업무 대행. 안녕하세요. 중고이야기 장소장입니다. 중고 물건 판매를 희망하는 소비자분에게 중고 물건 판매를 도와드립니다. 팔아줘 중고장터에서는 소비자분이 중고 물건 판매를 희망하는 소비자분에게 자택에서 직접 방문하여 사진찰영 및 상세 페이지 제작을 도와드립니다. 저희 사업의 컨셉은 다수의 알바생이 다수의 사이트홍보, 다수의 소비자를 연결하여 빠른 판매를 도와드립니다. 제가 예전에 한 몇 년 했습니다. 다수의 알바생이 그때 당시에 중고나라, 번개장터, 헬로마켓 이래 판매를 했는데, 부산 중고나라도 했죠. 정말 빠르게 판매를 해드린 적이 실제 있습니다. 그걸 다시 사업을 그때 어려웠던 점이라든지 조금 개선을 하여 진행을 다시 한번 해보려고 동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중고 위탁 판매가 어려운 상황은 판매 금액은 최소 10만원 이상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판매가 안 되는 제품은 위탁 판매가 안 됩니다. 그리고 위탁 판매 기간이 짧은 경우 2, 3일 안에 팔아라, 이거는 있을 수가 없죠. 그 위탁 판매 기간은 최소 15일 이상 부터 진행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소량의 제품은 팔아줘 중고장터에서 판매가 가능한 제품은 무상으로 수거를 진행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가까워야 되겠죠. 부산 동래구, 금정구 부분을 현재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판매가 가능한 제품은 판매를 하시고 폐기 처리를 할 제품은 가까운 업체에 또 연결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예전에도 도움맨을 한번 블로그에 올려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화도 오고 했는데 그때는 이제 전문적인 판매 대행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도움맨은 향후 짐 운반 및 폐기물 처리 시 짐 운반을 대행하는 도움맨입니다. 도움맨의 가격은 기본 5만원 예상합니다. 장롱 3통 기준, 뭐 보통 3통. 그런데 이제 단시간에 들어주고 이렇게 도와주는 분을 찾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지인들을 또 동원을 하면은 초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실력이 좀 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8시간 풀 인력비는 인건비가 식대 포함 15만원 예상하시면 됩니다. 요새 그 인력 개발에도 13만원, 그리고 식대, 잠이 두 번이죠. 점심 식사 한 번이고, 그 식대 포함 15만원 기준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고 물건이 판매가 이루어질 때 판매 의뢰한 소비자분의 마음이 바뀌는 것을 저는 여러 번 체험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카페에서 사무실 책상을 판매 대행을 해드렸죠. 20%, 그때 당시에는 20%였습니다. 계약금을 받고 뭐 이런 것도 없고, 근데 판매는 그때 당시 알바들이 엄청나게 잘 팔았습니다. 팔았는데 그 소비자분하고 컨택이 됐는데 뭐 한두 개 팔았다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뭐 한 거의 다 팔았다고 봤는데 소비자분은 수수료가 아까운지 마음에 변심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판매대행 알바분의 판매 수수료를 지키기 위하여 판매 의뢰 신청 시 1만원, 3만원, 그 포토 매니저 방문 출장 사진 촬영 및 상세 페이지 만드는 비용을 입금해 주셔야 일이 진행됩니다. 1만원은 그 입금할 시에는 판매하실 소비자분이 직접 찍은 사진과 상세 페이지를 팔아줘 중고장터에 제출해 주시면 위탁 판매 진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단 이 부분도 소비자분이 각각의 중고나라 뭐 당근마켓 올리시는 분은 저희와 컨택을 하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 본인이 판매를 잘 하시면 본인이 하시는 게 제일 맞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 본인이 요 판매도 하고 있는데 저희한테 의뢰를 해갖고 뭐 또 판매를 우리가 이제 소비자를 연결해 주면 그 제품 없는데 하면은 소비자분은 뭐 좋은 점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알바분들은 시간과 그 수수료 이런 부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올리실 분은 저희하고 컨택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3만원 입금 시 포토 매니저분이 직접 자택에 방문하여 사진 촬영, 상세 페이지 제작하여 등록합니다. 팔아줘 중고장터에서는 위탁 판매 진행 시 소비자분과 전화 업무 대행을 해드리며 판매 업무를 대행하여 판매가 이루어지면 소비자분과 연결하여 드립니다. 1만원 위탁 판매 대행, 사진 및 상세 페이지 제공을 저희들이 받습니다. 판매 수수료는 30%, 3만원 위탁 판매 대행, 포토 매니저분이 직접 이제 가정집 방문하셔가지고 사진 촬영해드리고 그리고 상세 페이지도 작성해 드립니다. 위탁 판매 가능한 지역은 부산, 금정구, 동래구 현재 두 곳만 시범 테스트 해볼 마음이 있고요. 부산 전역은 중고 위탁 판매가 활성화됐을 때 한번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저희 본점의 중고위탁 판매를 하시려면 중고물건 보관 장소가 협소하여 보관이 어려운 분, 보관 창고에 물건을 보관이신 분, 빠르게 물건을 이동하셔야 하시는 분, 이사하신다든지 뭐 이럴 때 뭐 이삿짐 차량으로 저희 쪽으로 가져오시면은 물건을 보관해 드리고 빠른 판매를 진행을 도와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폐기물로 버려야 하지 않습니까? 팔아줘 중고장터 입점을 희망하시는 분은 전화 상담 후 입점을 진행합니다. 입점 판매 수수료는 판매 금액의 50%. 이 부분은 알바생이 판매를 해도 가능하고 오프라인에서도 또 판매가 같이 이루어지니까 아무래도 뭐 판매 대행이 좀 더 빠르지 않나 싶습니다. 중고 위탁 판매 진행은 4개월 후 7월경 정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현재는 제가 공조냉동 기계기능사 4개월 교육 중에 있습니다. 중고 위탁 판매 사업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댓글을 남겨주시면 해결점 등 방안을 생각해 본 후 사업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이야기 장소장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